안녕하세요, 베리굿카의 서근용 실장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으로 만나보실 자, 정말 인기 좋은 차량은요, 제네시스 G 구십 또 가져왔습니다. 차의 스펙을 말씀을 드리면, 자, 삼 점 팔 자연흡기 장착이 되어져 있는, 어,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차량인데요. 자, 추가 옵션으로 브이아이피 시트, 거기에 듀얼 모니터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고, 자, 천장에는 프레스제에는 들어가져 있는 이 스웨이드 재질의 최고급 소재의 그런 소재를 또 튜닝했기 때문에 아주 더 고급스러운 그런 실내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자, 삼 점 팔 자연흡기 엔진 장착이 되기 때문에 자, 장부장도 거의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휠 복원 모두 완료했고, 제가 유리막 코팅만 해서 출고할 정도의 아주 상태 좋은, 거기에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게 또 최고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옵션 또한 굉장히 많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, 자, 신차 금액이 무려 구천칠백만 원 차량이었지만 지금은 자, 삼천만 원 초반대 만나보실 수 있는, 자, 정말 가성비 좋고 지금도 정말 인기가 많은 G 구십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강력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빠르게 선택하셔서 이 좋은 차량의 주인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와 함께 판매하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내 외관 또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만나보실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삼 점 팔 자연흡기 엔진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은요, 자, 신차 금액이 무려, 어, 구천칠백만 원, 거의 일억에 육박했던 그런 차량이고요. 자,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서 이천십구 년 사월 등록한, 어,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차량이지만, 자, 추가 옵션으로 브이아이피 시트, 뒷자리 컴포트 옵션과 함께 뒷자리 듀얼 모니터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져 있는, 예, 신차 금액이 무려 구천칠백만 원에 육박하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팔육 버에 사육이팔 베리굿카 실매물, 제가 직접 보유하고 매입한 차량으로서 자, 실매물, 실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 전면에는 이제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adaptive, adaptive 헤드램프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, around view 카메라랑 전방 카메라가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대형차의 상징인 자, 블랙 컬러가 적용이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천십구 년식의 주행거리도 정말 알맞게 주행을 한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으로서, 자, 미세누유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, 휠 복원도 내짝 모두 완료한 차량이기 때문에 거의 신품급 휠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 전방에는요. 자, 타이어 상태를 보여드리면, 자, 앞쪽에는 금호 타이어와 함께 자, 완전 신품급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는요. 자, 보시면 자, 고스트 도어도 앞뒤로 기본적으로 이 고스트 도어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살짝만 문을 닫아도 자동적으로 당겨지는 이런 기능들도 예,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뒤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자, 깨끗한 휠 상태 확인할 수 있고, 자, 이 차는요, 뒤 앞뒤 타이어가 완전 신품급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뒤쪽을 보여드리면, 자, 지금도 자, 세련된 외관, 그리고 이 제네시스 로고와 함께 G 구십 로고와 함께 삼 점 팔 H트랙, 예, 전자식 사륜구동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마찬가지로 전동 트렁크 옵션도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트렁크 공간은요 정말 정말 넓습니다. 그리고 자, 깨끗한 트렁크 공간 확인할 수 있고, 어, 뒤쪽을 보여드리면요. 자, 뒤쪽에 교환된 부위 없고 침수 이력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침수 이력 있는 차, 주행거리 조작 있는 차 절대 매입도 안 하고 판매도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자신 있게 좋은 차만 판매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일팔육 번에 사육이팔 베리굿카 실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조수석 쪽 컨디션을 좀 보여드리면요. 자, 문구 하나 없을 정도의 정말 깨끗한 외관, 그리고 자, 휠 기스가 일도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마찬가지로 자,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앞뒤 모두 타이어가 자, 완전 신품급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, 자, 요즘에 타이어가 굉장히 비싸죠. 그래서 어, 신품급 타이어를 가져가실 수 있는, 예, 절호의 찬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대형차들은 이런 타이어 상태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이 차는 예, 타이어 상태가 굉장히 예, 좋다고 제가 말씀드리고요. 자, 깨끗한 외관과 함께 제가 이제 유리막 코팅 안 했는데 유리막 코팅도 예, 총체적으로 이제 예약을 해서 출고할 때는 유리막 코팅 상태에서 보증서가 나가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을 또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. 자, 오늘 판매하는 차 실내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 정말 정말 관리하기 편한, 자, 블랙 계열의 인테리어가 적용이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밑에는 이제 스마트 메모리 시트와 함께 ambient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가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전동 시트와 함께 에르고모션 시트가 적용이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기 때문에 자, 약간의 이런 사용감 외에는 예, 상태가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위쪽 옵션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반자율 주행에 필요한 옵션, 스마트 후측방 경보 시스템, 차선 이탈, 미끄럼 방지, 전동 핸들, 조명 밝기, 그 다음에 밑에도 보시면 ambient 조명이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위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기본적으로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보시면 이제 어, 오늘 판매자 주행거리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, 예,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를 운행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자, 이 오른쪽 왼쪽 깜빡이 켜시면요. 자, 고속도로에서 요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이런 모니터링 팩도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확인하시고요. 자, 옆쪽을 보시면 자, 대화면 내비게이션과 함께 around 카메라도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밑에는 대형차의 상징인 아날로그식의 후드 공조기, 그 다음에 전자식 기어봉 디아이에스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밑에는 이제 무선 충전 패드를 이용하실 수 있는 무선 충전 옵션, 그리고 자, 위로 보시면 이제 제네시스 커넥트 이용하실 수 있는 하이패스 겸 룸미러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이 차가 대박인 게 뭐냐면요. 자, 원래 이 소재, 이게 프레스티지에만 들어가져 있는 이 스웨드 소재의 그런 소재인데, 자, 전 차주분께서 자, 위에 마감을요 보시면 자, 전체적으로 이 스웨드 재질의 마감을 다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뒤쪽 천장까지 보시면 자, 이 스웨드 재질의 이 최고급 소재인 이런 소재로 자, 위에 천장을 다 이렇게 마감을 깔끔하게 해놨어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제 일반 그냥 플러그에는 안 들어가는 이제 프레스티지만 들어가져 있는 이런 알칸타라 소재, 이 스웨드 재질의 최고급 소재가 이렇게 또 튜닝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정말 깔끔합니다. 그리고 이 뒤쪽 옵션을 좀 보여드리면요. 자, 듀얼 모니터 옵션을 또 추가했기 때문에 자, 어린아이 키우신 분들은 또 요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듀얼 모니터, 그리고 자, rest 기능이 되고 양쪽 통풍 시트가 되고 전동 시트가 되어져 있는 이런 브이아이피 옵션도 컴포트 옵션도 추가가 되어져 있는, 예, 아주 이 대형차에서는 자, 정말 필요한 옵션이죠. rest 기능이 되는 이 브이아이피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져 있는 아주 옵션 좋은, 예, 신차 금액이 무려 구천칠백만 원에 해당하는 아주 고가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뒤쪽에도 이게 전동 커튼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게 고장이 나면 한 오십만 원 정도 수리비가 나오기 때문에 자, 구입하실 때 꼭 요거를 확인을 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. 자, 그리고 마찬가지로 뒤쪽에도 전동 커튼이 적용이 되죠. 뒤쪽 창문에도 이렇게 전동 커튼이 양쪽에도 적용이 되어져 있는 이 고급차의 이 필수인 이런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져 있는 아주 옵션 좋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정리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어떠신가요? 오늘 만나보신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이천십구 년 사월 등록한 자, 삼 점 팔 자연흡기 엔진, 자, 잔고장이 거의 없는 삼 점 팔 자연흡기 엔진과 함께, 어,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등록 차량인데요. 뒷자리 브이아이피 시트 옵션과 함께 듀얼 모니터, 그리고 천장에는 이 프레스제만 들어가져 있는 최고급 소재의, 예, 그런 소재가 되었기 때문에 아직 더 고급스러운 실내를 가지고 있는, 예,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휠 복원 모두 완료했고 제가 유리막 코팅만 해서 판매할 정도의 아주 상태 좋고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삼천만 원대 초반대 만나보실 수 있는 가장 가성비 좋은, 예, 대형 세단, 대한민국에서 최고 비쌌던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판매 금액은요, 제목란 아니면 더보기 누르시면 판매 금액 나와 있습니다. 판매 금액 해서 자, 이 관리 잘 되어져 있는, 예, 정말 강력 추천드릴 만한, 예, G 구십 차량이니까요. 영상 보시고 빨리 선택하셔서 이 좋은 차량의 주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영상 마치고요. 다음 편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상 베리굿카의 서근용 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